임영웅 콘서트, 팬들과의 약속인가 아니면 수익을 위한 선택인가? 서울 방문에서 드러난 숨겨진 진실, 사진 공개로 논란 확산. 연말 총수입은 얼마일까? 2025년 새해를 맞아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다시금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그의 연말 콘서트와 국가애도 기간 중 서울 분향소 방문을 둘러싸고 다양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일부는 그의 선택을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책임감 있는 행동으로 해석하는 반면 일부는 수익을 위한 결정이 아니었냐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특히 최근 공개된 사진들이 논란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임영웅의 행동을 둘러싼 다양한 시각을 조명하고 그가 보여준 진심과 이에 대한 대중의 반응을 분석해보고자 한다. 서울 조문 방문, 그의 진정성이 드러난 순간. 임영웅은 국가애도 기간 동안 서울의 분향소를 조용히 방문했다. 당시 그는 공식적인 일정 없이 혼자서 방문하여 조용히 고인을 애도했다. 그의 이 같은 행보는 오랜 시간이 지나도록 언론에 보도되지 않았다. 하지만 최근 한 팬이 촬영한 사진이 공개되면서 그의 방문 사실이 세간에 알려지기 시작했다. 당시 현장에 있던 한 목격자는 김영웅님은 혼자 방문하여 조용히 분향하고 떠났다. 홍보를 위한 사진 촬영도 없었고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며 조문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고 증언했다. 보통 유명인들의 조문은 미디어 노출과 함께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임영웅은 달랐다. 그는 조용히 그리고 진정성을 담아 자신의 방식으로 애도를 표했다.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팬들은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 감동을 받았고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진심을 중요하게 여기는 아티스트라는 평가를 내렸다. 애도 기간 중 콘서트 강행, 과연 적절한 결정이었을까? 임영웅의 콘서트 일정은 애도 기간과 겹쳐 있었다. 이에 대해 대중의 반응은 갈렸다. 국가적으로 슬픔에 빠진 시기였기에 대규모 공연을 진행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았다는 비판도 있었고, 반대로 콘서트가 이미 예정된 만큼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 중요했다는 의견도 있었다. 콘서트를 반대한 측은 이런 시기에 공연을 강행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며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그러나 임영웅 측 관계자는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개인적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다. 수천 명의 스태프와 협력업체가 함께하는 대형 행사로 공연을 갑자기 취소하는 것은 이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줄 수 있다고 설명했다. 실제로 대형 콘서트의 취소는 아티스트뿐만 아니라 관계된 많은 이들의 생계에도 영향을 미친다. 조명, 음향, 무대 연출, 제작 스태프 등 수많은 인력이 관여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측면에서 볼 때 임영웅이 공연을 강행한 이유는 단순한 경제적 이유가 아니라 책임감의 발로일 수도 있다. 팬들과의 약속, 그리고 그의 철학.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는 이번 논란 속에서도 그를 지지하는 입장을 보였다. 팬들은 그가 데뷔 초기부터 진심 어린 태도와 성실함을 보여왔다며 이번 선택도 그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철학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주장했다. 과거 한 인터뷰에서 임영웅은 저는 말보다 행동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에게 제 마음을 보이기 위해 불필요한 설명을 하기보다는 행동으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 인터뷰 내용이 다시금 주목받으면서 그의 행동이 단순한 해명이 아니라 스스로 실천한 신념의 연장선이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다. 연말 총수입, 돈을 위한 스타인가? 연말 콘서트와 관련된 또 다른 논란은 그의 수익 문제였다. 일부 비판자들은 결국 돈을 벌기 위해 콘서트를 강행한 것 아니냐며 의문을 제기했다. 그러나 공연 관계자들은 임영웅의 콘서트는 단순한 개인 수익 문제가 아니다. 티켓 판매뿐만 아니라 굿즈, 협력업체, 기술 스태프 등 연관된 수많은 경제적 파급 효과를 동반한다고 반박했다. 이와 관련해 팬들은 임영웅은 언제나 수익보다 팬들과 관계자들을 우선시하는 가수다. 그의 총수입이 얼마인지보다 중요한 것은 그가 어떤 선택을 했고 그 선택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었는가이다 라며 그를 옹호했다. 콘서트에서 드러난 팬들과의 유대감. 이번 콘서트에서 임영웅은 무대 위에서 감정을 숨기지 않았다. 그는 불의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입니다 라며 팬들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했다. 공연 도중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눈물을 보이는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팬들은 그의 이러한 모습이 단순한 연출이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온 것이라고 평가했다. 한 팬은 임영웅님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우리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존재다. 그의 말과 행동이 진심이라는 것을 알기에 우리는 그를 믿고 응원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 임영웅, 논란 속에서도 빛나는 이유. 임영웅의 서울 조문 방문과 연말 콘서트 논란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다른 시각으로 조명되고 있다. 초기에는 국가애도 기간 중 대규모 공연을 강행한 점이 논란이 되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결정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늘어나고 있다. 이번 논란을 통해 우리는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행보를 넘어 스타의 사회적 역할과 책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기회를 갖게 되었다. 대중과 팬들이 갈린 이유? 임영웅의 행보에 대한 논란은 크게 두 가지 이유로 나뉜다.
첫째, 국가 애도 기간 중 공연을 강행한 것이 적절한가에 대한 문제다. 국가적 슬픔이 깊어진 시기에 대중가수가 대규모 콘서트를 여는 것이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많았다. 반면 일부 팬들과 관계자들은 콘서트가 오랫동안 준비된 일정이며 수많은 관계자들의 생계와 직결된 문제라고 반박했다. 공연이 단순한 즐길거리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주장도 나왔다. 둘째, 임영웅의 조문 방문이 뒤늦게 밝혀진 점이다. 그는 언론에 알리지 않고 조용히 분향소를 방문했지만 이후 사진이 퍼지면서 오히려 더욱 주목받았다. 일부에서는 진정한 애도를 표하기 위해 조용히 방문한 것으로 평가했고, 반대로 의도적으로 숨기려 했던 것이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됐다. 그러나 목격자들의 증언을 통해 그의 조문이 진심에서 우러나온 것이라는 점이 밝혀지면서 점차 여론이 긍정적으로 변해갔다. 임영웅의 철학, 말보다는 행동. 이번 논란 속에서도 임영웅은 별다른 해명이나 공식 입장을 내지 않았다. 다만 그의 팬들과 관계자들은 그의 과거 행보를 통해 그가 왜 침묵을 지켰는지를 설명했다. 임영웅은 데뷔 초부터 말보다 행동이 중요하다는 철학을 강조해왔다. 실제로 그는 팬들에게 감사를 전할 때에도 화려한 수식어나 SNS를 이용하기보다는 직접적인 행동으로 그 마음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았다. 이번 조문 역시 마찬가지였다. 그는 별다른 홍보 없이 조용히 조문을 진행했고, 이를 본 사람들은 그의 진정성을 느낄 수 있었다. 그의 팬덤 경웅시대는 이러한 그의 태도를 더욱 믿고 지지했다. 한 팬은 임영웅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자신의 마음을 보여주는 사람이라며 그가 콘서트를 연 것도 조문을 간 것도 모두 그의 진심이 담긴 선택이었다고 말했다. 스타의 사회적 책임과 대중의 기대. 이번 논란은 단순히 임영웅 개인의 행동이 아니라 스타의 사회적 역할과 책임에 대한 논의로 확대되었다. 현대 사회에서 대중 스타들은 단순히 노래하고 연기하는 존재가 아니다. 그들은 대중의 사랑을 받는 만큼 사회적 영향력도 크다. 따라서 공적인 이슈에 대해 어떻게 행동하는지가 중요하게 평가된다. 이번 사례에서도 국가애도 기간이라는 상황 속에서 대중 스타로서 임영웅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가 논란의 중심이 되었다. 그러나 반대로 스타의 책임을 어디까지 요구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도 던질 수 있다. 모든 연예인이 공적 이슈에 대해 동일한 방식으로 행동해야 하는가? 한 사람의 아티스트로서 그리고 개인으로서의 감정을 표출하는 것이 비판받아야 하는가? 이번 논란을 계기로 스타들에게 요구되는 사회적 책임의 범위에 대한 논의도 깊어질 필요가 있다.
콘서트의 경제적 효과, 그리고 현실적인 문제. 일각에서는 이번 콘서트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것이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공연업계 전문가들은 대규모 콘서트가 단순히 가수 개인의 수익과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관계자들의 생계와 직결된다는 점을 강조했다. 임영웅의 콘서트는 국내 최대 규모의 공연장에서 진행되었으며 관련된 스태프, 기술진, 협력업체 등 수천 명의 사람들이 이 공연을 위해 함께했다. 만약 콘서트가 취소되었다면 단순히 티켓 수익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이들과 연관된 산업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었다. 실제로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동안 수많은 공연이 취소되면서 공연업계가 큰 타격을 입었으며 이번 공연이 이러한 경제적 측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점이 부각되었다. 임영웅, 논란 속에서도 빛나는 진정성. 팬들과의 약속을 지킨 한 아티스트의 선택. 임영웅의 연말 콘서트와 서울 분향소 방문을 둘러싼 논란은 여전히 뜨겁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가 보여준 진정성과 책임감을 인정하는 목소리도 점점 커지고 있다. 이번 사태를 통해 우리는 단순한 연예인의 행보를 넘어 한 인간이 어떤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 반짝이는 별 논란 이후 팬덤의 반응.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는 그를 향한 지지를 더욱 굳건히 다지고 있다. 한 팬은 우리는 단순히 그의 음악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다. 그의 인성과 철학을 존경한다. 이번 논란을 겪으면서도 한마디 변명조차 하지 않고 묵묵히 행동으로 보여주는 모습이야말로 우리가 사랑하는 이유라고 말했다. 또 다른 팬은 그의 조문 사진이 처음 퍼졌을 때 우리는 이미 그가 진정성을 가지고 있었다는 걸 알았다. 누군가의 시선을 의식한 행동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런 점에서 그를 향한 신뢰는 더 커질 수밖에 없다고 전했다. 이처럼 임영웅을 향한 팬들의 신뢰는 논란에도 불구하고 더욱 깊어지고 있다. 딴딴딴 음악과 무대, 그리고 감동. 임영웅의 연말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의 감동적인 교류의 장이었다. 특히 그는 무대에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부르며 눈물을 보였고 이 장면은 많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이 되었다. 한 공연 관계자는 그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다. 그는 감정을 담아 노래하고 팬들과 눈을 맞추며 소통한다. 이번 공연에서도 그가 팬들에게 얼마나 진심인지 느낄 수 있었다고 평가했다. 공연 중간, 그는 팬들에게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천천히 함께 가요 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깊은 감동을 전했다. 이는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다. 삼각자 언론과 대중의 변화하는 시선. 논란 초기, 일부 언론은 임영웅의 콘서트 진행을 비판적으로 다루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진심을 알아가는 보도들이 늘어나고 있다. 한 연예 평론가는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고 대중과 신뢰를 쌓아가는 아티스트다. 이번 사태를 통해 그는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자리 잡았다고 평가했다. 또한 여러 언론에서는 그의 조문 방문에 대해 보여주기식 애도가 아닌 진정한 애도였다는 점을 강조하며 그를 재조명하기 시작했다. 반짝이는 별 앞으로의 행보. 이번 논란을 통해 임영웅은 더 단단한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그의 팬들은 물론 그를 바라보는 대중의 시선도 달라졌다. 그는 2025년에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신곡 발표, 전국 투어 콘서트, 다양한 방송 활동 등 그를 기다리는 무대는 여전히 많다. 한 음악 관계자는 이번 일을 통해 임영웅의 음악적 가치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면모도 더욱 빛났다. 앞으로 그의 행보는 더욱 기대된다고 전했다. 임영웅 논란 속에서 더욱 빛나는 그의 진정성. 논란 이후 변화하는 여론과 반응. 시간이 지나면서 임영웅의 콘서트와 조문 방문에 대한 논란은 점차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다. 초기에는 비판적인 여론이 주를 이루었지만 점차 그의 진심을 이해하고 지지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팬들과 대중은 이제 단순히 그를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행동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며 그 의미를 되새기고 있다. 언론 또한 그의 선택이 단순한 상업적 목적이 아닌 팬들과의 약속과 사회적 책임을 고려한 결정이었음을 강조하기 시작했다. 팬들과의 유대감, 그가 선택한 길. 임영웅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다. 그는 팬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며 그들의 삶에 감동을 주는 존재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가 콘서트에서 남긴 말들은 단순한 위로가 아닌 삶에 대한 철학을 담고 있다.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입니다. 팬 여러분과 함께 천천히 가고 싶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이러한 메시지는 그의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연말 콘서트의 경제적 파급력. 일각에서는 임영웅의 콘서트가 상업적인 목적이 크다고 주장했지만 이에 대한 반론도 만만치 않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개인적인 수익 창출이 아닌 수많은 관련 업계 종사자들의 생계를 책임지는 중요한 행사였다. 공연 관계자의 증언에 따르면 이번 콘서트에는 수천 명의 스태프, 기술자, 협력업체가 참여했습니다. 만약 공연이 취소되었다면 이들의 생계에도 큰 타격이 갔을 것입니다. 이처럼 그의 콘서트는 단순한 가수 개인의 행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문화 산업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사회적 역할을 고민하는 스타. 임영웅은 단순히 음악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회적 역할을 고민하는 아티스트다. 이번 조문 방문과 콘서트 논란을 통해 그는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공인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는 대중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존재로 자리 잡았으며 이러한 그의 태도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임영웅 논란의 확산과 대중 반응. 임영웅의 콘서트와 서울 분향소 방문에 대한 논란이 지속되면서 대중의 반응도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다. 초기에는 애도 기간 동안 대규모 콘서트를 진행한 것에 대한 비판이 거셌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행동을 재평가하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다. 일부 비판적인 시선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그의 팬들과 관계자들은 콘서트 개최가 단순한 상업적 목적이 아니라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결정이었다는 점을 강조한다. 또한 그의 서울 조문 방문이 언론에 알려지기 전까지 비밀리에 진행된 점 역시 그의 진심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임영웅의 행동을 바라보는 전문가들의 시선. 연예계 전문가들과 대중문화 평론가들은 이번 논란을 두고 다양한 해석을 내놓고 있다. 일부 평론가들은 임영웅은 대중스타로서 본인의 이미지와 팬들과의 약속 사이에서 어려운 선택을 해야 했을 것이다 라며 그의 고민을 이해해야 한다고 말했다. 또한 한 연예계 관계자는 이번 논란을 통해 임영웅의 영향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대중과 깊이 교감하는 아티스트라는 점이 더욱 부각되고 있다고 분석했다. 특히 한 공연 기획자는 콘서트는 단순한 가수 한 명의 무대가 아니라 수많은 관계자들의 생계가 걸린 산업이다. 이번 콘서트가 취소되었더라면 수많은 스태프와 협력업체가 경제적 타격을 입었을 것이다 라며 콘서트 강행이 불가피한 선택이었다는 점을 강조했다.
팬들의 더욱 강력한 지지와 응원. 논란이 계속되면서 오히려 팬들의 지지는 더욱 강해지고 있다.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는 온라인을 중심으로 적극적인 응원을 보내고 있으며 SNS와 팬카페 등을 통해 그의 진정성을 지지하는 글들을 지속적으로 공유하고 있다. 특히 팬들은 임영웅은 보여주기식 행동을 하지 않는 아티스트라는 점을 강조하며 그의 과거 행보를 다시 조명하고 있다. 그는 데뷔 이후 꾸준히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며 작은 행사에도 진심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왔다. 이러한 점에서 팬들은 이번 논란에도 흔들리지 않고 그를 지지하고 있는 것이다. 또한 일부 팬들은 언론이 왜곡된 프레임을 씌우고 있다며 그의 행동을 과도하게 비판하는 기사들에 반박하는 의견을 내놓고 있다. 실제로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임영웅을 비난하는 기사보다 그의 진심을 조명하는 기사들이 더 많아져야 한다는 의견이 확산되고 있다. 콘서트와 조문 이후의 행보. 이번 논란 이후 임영웅의 행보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는 콘서트 이후 별다른 해명을 내놓지 않고 있으며 기존과 같이 묵묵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에 대해 관계자들은 임영웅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스타일이라며 그는 논란에 대해 과도한 대응을 하기보다는 앞으로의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것이다 라고 전했다. 현재 임영웅은 다음 앨범 준비와 함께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참여할 계획이다. 그는 이전에도 꾸준히 기부 활동을 해왔으며 이번 논란 이후에도 조용히 선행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 보여줄 음악과 활동을 기대하며 변함없는 응원을 보내고 있다. 임영웅이 남긴 메시지와 의미. 결국 이번 논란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행동을 둘러싼 찬반 논쟁을 넘어서 스타와 팬, 그리고 대중과의 관계에 대한 깊은 고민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임영웅은 자신의 신념과 가치관을 지키며 행동했고 그 진심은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었다. 그는 콘서트에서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겁니다. 팬 여러분과 함께 천천히 가고 싶습니다 라는 말을 남겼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위로를 넘어 그의 음악과 삶의 철학을 보여주는 중요한 메시지였다. 논란이 있었지만 그의 팬들은 변함없이 그를 지지하고 있으며 대중 역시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선택을 다시 평가하고 있다. 앞으로 임영웅이 어떤 행보를 보일지, 그리고 그가 팬들과 함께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귀추가 주목된다.